올트먼은 그보다는 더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도록 사업을 확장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.
내가 내가 못 뺀데 여기 치 아프고 그것도 치 아프고 올라가 가도록 한번 해봐야 돼.
이 빌 게이츠가 올트먼의 입장을 옹호하는 쪽이라면 일론 머스크는 규제를 강조하는 편입니다.
에이아이 서비스를 신속하게 더 빨리 고도화해서 인류에게 편익을 더 증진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더 많이 활용하게 할 거냐, 아니면 책임성 있는 에이아이 개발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라고 하는 측면, 이 두 가지 좀 차이를 부딪힌 거죠.
이거 올라가라. 이리 이리 옳지 옳지. 자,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올라가라.
자, 이건 뭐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 결국 반란이 실패했으니까 어, 에이아이의 책임성을 강조하는 목소리는 좀 줄어들 수밖에 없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까?
자, 요 있네. 올라가라. 이래 옳지.
네, 그런데 꼭 그렇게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. 올트먼도 지난 오월 미 의회 청문회에서 정부의 규제는 꼭 필요하다고 했는데요. 이 에이아이의 위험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것이냐, 그렇지 못할 것이냐를 둘러싼 이 논쟁은 더욱 치열해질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전망입니다.
자, 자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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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.
올트먼이 해고됐을 때 승자는 마이크로소프트다, 이런 분석도 나왔었는데 이렇게 되면 결국 좋다 만 겁니까?
자,
음, 그건 아닙니다. 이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 에이아이에 십칠조 원을 투자해서 지분 사십구 퍼센트를 소유한 최대 주주입니다.
옳지. 잘한다. 빨리 찍어서.
그동안 경영에는 관여하지 못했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 입김이 터질 것으로 보입니다.
자, 자,
이 당장 올트먼의 복귀 소식이 알려지자 환영의 뜻을 밝혔는데요.
잘한다.
이 오픈 에이아이 사태의 최대 수혜자가 마이크로소프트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.
예, 뭐 복잡하긴 합니다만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하는 건 실감이 납니다. 그런데 우리는 모든 게 어, 정치로 통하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두렵다.